자, 여기가 이제 결절 간구, 장두가 올라가는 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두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오구돌기 이쪽으로 붙습니다. 요 두 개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요골 조면이에요. 이쪽으로 붙습니다. 자, 손을 갖다 깍지를 껴가지고 이렇게 팔꿈치를 갖다가 이렇게 신전을 시켜보세요. 완전히 여기도. 자, 얘를 내측으로 돌리면서 마사지는 반대로. 그럼 여기 정지부가 마사지가 됩니다. 내측으로 돌리게 되면 회내시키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되는데 여기서 압력을 주면서 더 가속을 시키는 거예요. 똑바로 내추럴 포지션에서 있다가 그 다음에 회내를 시키게 되면 여기 융기가 잡히죠. 이렇게 근육이 융기가 잡힙니다. 그 융기를 바깥으로 밀어낸다, 이렇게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자, 상완이 이제 내측에 있습니다. 자, 내측도 그 다음에 외측도 바깥쪽으로 할 때는 똑바로 놓고 그냥 하시고, 내측부 할 때는 이렇게 내회전을 시켜가면서 하시면 됩니다. 내측, 그 다음에 외측, 예, 장두, 예, 단두, 장두, 예, 단두. 자, 이렇게 해서 근육은 이렇게 전화를 이용해서 적절하게 petrissage 해주시고요. 여기에 운동력을 회내, 회외시키면서 계속 이 정지부를 수축이완을 시켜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정지부만 포커스를 맞출 때는 회내 시킨 상태에서 융기를 만들고요. 그 융기를 고정한 상태에서 예, 그 오금을 지나서 팔 오금을 지나서 상완 이두까지 내려가시면 돼요. 오금을 지날 때는 압력을 줄여주기 위해서 관절을 약간 이렇게 구부려 줍니다. 예, 구부려주고 지나가면 펴주시면 돼요. 자, 여기는 내외전을 한 상태에서는 단두, 내추럴 포지션에서는 장두. 자, 여기는 정지부인데 회내를 시키고요. 팔꿈치 지나갈 때는 약간 꺾었다 핍니다. 왜 자동차가 운전을 할 때 이렇게 요철이 나오게 되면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다시 가속 밟죠. 그거하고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속. 자, 주행하다가 자, 요철이 나왔어요. 감속하고 다시 가속. 이렇게 되면 여기 팔 오금에 이 상완으로 가는 동맥 이런 림프절이 많아요. 그래서 마사지 하다가 오히려 손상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손상을 예방하고자 이러한 테크닉을 쓰는 겁니다.